안녕하세요. 인천 논현동에 위치한 앙그플라워 떡케이크 수제 디저트 맛집 인천 예비 사회적 기업 수작떡공방 대표 강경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수작떡공방은 여성 친화기업으로 여성 창업과 재취업을 위한 떡 만들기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 저희 공방을 통해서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해서 저와 같은 꿈을 꾸며 즐겁게 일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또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저희 떡케이크와 수제 디저트를 정기 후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건강이 좋지 않아서 경력이 단절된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로 인해서 우울증이 생겼는데 그 우울증을 이겨내기 위해서 시작한 일이 지금의 사업이 되었고, 저와 같이 경력 단절된 여성들에게 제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공유하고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리기 위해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회사의 목표는 우리 전 직원의 목표입니다. 또 앞으로도 많은 여성분들과 함께 전통을 계승하고 또 새롭게 해석한 제품을 판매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수작떡공방의 제품을 많은 분들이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저만의 회사가 아닌 우리 사회의 회사가 되는 것이 지금의 제 꿈이자 목표입니다. 이런 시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제목이 마스크인데요. 마스크 때문에 평일이 평범한 일요일이 되었다라는 내용의 시였는데 많은 공감을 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집에만 있는 시간이 많은데 줌으로 수업이 가능한 프로그램을 진행하신다고 하여 이번 기회를 통해서 늘 일요일 같은 하루를 보내는 아이들에게 특별한 하루가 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과일을 넣은 퓨전 찹쌀떡과 통팥 찹쌀떡을 만드는 떡 만들기 프로그램입니다. 상반기 때도 수업을 진행하는 동안 반응이 좋았는데요. 재밌고 유익한 수업이라고 소문이 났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참가자분들이 더 적극적으로 수업에 임하실 것 같아서 벌써부터 신이 난답니다. 저와 함께 신나는 떡 만들기를 하기 위해 여러분에게 필요한 거는 하고 싶은 열정과 적극적인 수업 태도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뜨거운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늘 조심해야 합니다. 그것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저희 수작떡공방은 기업의 다양성을 추구하기 위해 신제품 개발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신제품 상표 특허 출원 중에 있는데 11월에 신제품을 출시하여 판매할 계획이 있습니다. 꿈이 있기에 꿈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저희 수작떡공방 앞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